정리를 했고요. 다음으로는 1, 2 문제는 조금 그 마지막에 인공지능 마지막에 이제 인공지능 공정성에 대한 부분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토픽은 이제 엣지 컴퓨팅과 연합학습. 엣지 컴퓨팅과 연합학습. 연합학습도 나왔죠. 나왔던 부분인데 이 부분도 이제 그 어디서 활용되냐면 이제 제조 공정에 대해서 활용한 부분을 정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엣지 컴퓨팅과 연합학습에 대한 이제 배경이 뭐냐, 배경이 뭐냐. 자, 이제 스마트 공장 확산에 따른 제조 현장의 어떤 다양한 데이터 수집과 저장 문제가 된 거죠. 이 분산형 데이터 어떤 규모가 엄청나게 확산되면서 이 분산 데이터들이 전부 다 이제 중앙에서 여기 도식화 보시면 이제 중앙 한 곳으로 모이면은 어떤 수집 과정에 대한 부분과 이걸 전부 다 한 번에 분석해야 되는 부분의 어떤 시간적 어떤 비용 측면의 어떤 이슈가 발생하는데 이거를 엣지 단말에서 자체 처리하고 어떤 거기에 대한 결과치를 클라우드 서버에서 제공해주고, 그러니까 이제 그 학습을 일부분 이제 local device에서 이제 분담을 하는 거죠. 이게 이제 연합학습에 대한 주요 개념으로 조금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엣지 컴퓨터 기술의 발전과 대용량의 데이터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시점에서 이 FL, 이 연합학습은 충분한 잠재력을 가진 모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엣지 컴퓨팅 기술에 대한 핵심 기술은 또 뭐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PIM 메모리가 되겠죠. Process in memory가 이제 그 저전력화되고 단말 간 엣지에서 충분히 부하 없이 그 신경망 알고리즘, 우리 그 MAC 연산이라고 했었잖아요. 그 MAC 연산을 용이하게 처리할 수 있는 어떤 그 메모리 아키텍처 구조가 이제 PIM 메모리. 이 PIM 메모리는 엣지 컴퓨팅에 대해서 아주 좋은 메모리 아키텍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엣지 컴퓨팅의 기술은 연합학습에 대해서 좀 최적화된 기술이라고 이렇게 연계해서 좀 이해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합학습 이해, 그죠? 연합학습은 분산된 로컬 데이터를 한 곳으로 모으지 않고 다양한 장치, 기관 내에서 독립적으로 데이터를 처리하는 어떤 기술이고, 기존의 중앙학습보다 학습 훈련 성능이 뛰어나다. 뭐 또 성능 측면에서 이런 부분도 있고, 얘는 또 이제 보안의 어떤 강점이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특히 이제 보안의 의료 데이터, 의료 산업에서 가장 많이 활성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연합학습 자체가. 그래서 이 의료 부분하고 얘가 정보 보안 어떤 보안 관점이 바탕으로 다양한 연구와 실험이 진행되는 부분이 될 수 있다. 왜냐하면 얘는 개인정보 보호와 데이터 소유권의 무분별한 사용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데 얘가 이제 그 중앙으로 데이터를 모으지 않고 어떤 로컬 단위에서 이제 데이터를 처리하다 보니까 어떤 개인정보에 대한 어떤 그 민감 정보를 중앙의 서버로 전달하지 않는, 그래서 그 개인정보가 이렇게 이동하는 어떤 접점 지역이 최소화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얘가 연합학습이 개인정보 보호 측면에서도 상당히 좋고 이런 그 민감 데이터를 많이 다루는 어떤 의료 산업 분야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다라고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그 제조 공정에서 어떻게 활용이 되냐, 제조 공정에서는 어떻게 활용이 되냐라고 보여지는 어떤 그 예시를 담았는데, 이렇게 이제 구성은 이렇게 개별 단말들이 있고 이제 중앙 서버가 있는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별 단말은 이제 공정별 데이터를 수집하고 개별적으로 공정별로, 그러니까 공정별로 이제 개별 이제 각 공정마다 개별 단말기가 있고 이 개별 단말기별로 자율학습을 해서 자율적인 학습을 수행을 하고 그거에 대한 결과를 중앙에서 최종 결과를 취합을 해서 최종 결과를 내는 어떤 그런 형태로 연합학습을 구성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 프로세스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될 거죠. 전체 어떤 공정 흐름을 파악하는 거죠. 첫 번째로는 데이터 수집 주기라든지 건수, 처리 속도를 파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공정별 어떤 개별 단말의 수행하는 자율학습 실행, 자율실행학습이죠. 자율실행학습. 이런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이제 공정별 패턴을 인식을 해야 되는데 이 공정이 다들 각각 상이하잖아요. 그거에 따른 패턴을 인식을 해야 하는 부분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A에 대한 공정이 있고 B에 대한 공정이 있고 3에 대한 이제 그 C에 대한 공정이 있는데 각각 공정마다 틀린 이 자율학습을 통해서 패턴을 이제 이 공정의 패턴을 파악을 하는 거죠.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서 이게 크게 이제 패턴 학습, 패턴 분류, 패턴 예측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에 대한 유형을 제시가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알고리즘 개발 순서죠. 학습, 분류, 예측 알고리즘 각각 쓰는데 이 패턴 학습은 이제 강화 학습을 주로 쓰고 분류는 어떤 보면 K-means 잘 알고 계시는 K-means 군집화, 예측은 앙상블 모델을 쓰신다고 조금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강화 학습은 어떤 각각 데이터가 상이한데 데이터에 숨겨진 패턴을 시행착오를 통해서 찾아갈 수 있는 방법으로 이제 제시를 한 부분이 되겠고, 어떤 분류에 대한 부분은 어떤 신규 데이터에 대해서 이제 분류를 이제 학습을 통해서 이제 학습한 거를 신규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어떻게 분류할지에 대한 부분은 이제 K-means 군집화. 예측을 할 때는 하나의 단일 알고리즘을 쓰는 게 아니라 앙상블 모델, 복수개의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최대의 결과를 나온 거를 이제 사용하겠다라는 부분으로 이제 학습, 분류, 예측 이런 식으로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프로세스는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얘를 이제 그 클라우드 서비스 모델에 이제 적용하는 부분이 내용이 조금 담겨져 있어서 이제 내용 좀 정리해봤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시스템은 이제 엣지 환경에서 다수의 모델을 배포하고 관리하는 방법을 최소화할 수 있는 어떤 방안이 되어 있고, 그래서 구축 영역으로는 이렇게 크게 이제 스마트 작업 현장에 대한 부분과 클라우드로 이렇게 나눠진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제조 공정에 대한 어떤 표준 데이터에 대한 정의죠. 예. 특성을 정의하고 메타데이터 세트을 구축하는 부분. 이 표준 데이터, 이 각 공정별로 데이터에 대한 어떤 메타데이터를 표준화시키는 거죠. 규칙을 작성하는 거고, 그 다음에 클라우드 플랫폼 쪽이죠. 클라우드 플랫폼 쪽은 이제 로컬 부분과 중앙 부분 어떤 통신 기능에 대한 부분 정의가 필요한 부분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이 각각 그 edge computing, edge device별로 이제 있는 이제 알고리즘에 대한 업데이트 방안에 대한 부분, 그다음에 아까 그 공정별 이제 그 패턴 학습에 대한 부분이잖아요. 학습, 분류, 예측 어떤 그 알고리즘이 있었는데 그걸 어떻게 하는 기능에 대한 부분들을 정의하는 부분이 이제 구축 절차 혹은 영역으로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정에 대한 표준화가 필요하고, 그다음에 플랫폼 쪽에서는 어떤 통신 기능, 그다음에 개별 모델 알고리즘에 대한 업데이트, 이게 이제 그 학습의 가중치에 대한 부분을 이제 결국 이제 전달을 하고 전달받고 하는 건데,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업데이트하는 걸 할지에 대한 부분, 그다음에 뭐 각각 엣지단에서 어떻게 학습할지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조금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